안녕하세요. 부산 큰병원 우영원장입니다. 주로 노년층에서 많이 발생하는 골다공증, 한국 역시 초고령화 사회가 진행됨에 따라 유병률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의 골다공증 환자에서 골절 사고는 사망 위험을 증가시키는 심각한 요인입니다. 척추, 대퇴골 등 주요 부위 골절을 경험한 고령의 골다공증 환자의 경우 오 년 생존율이 약 팔십 퍼센트에 그칠 정도로 사망 위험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다공증 골절의 위험성과 중증 골다공증 환자의 약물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절을 경험한 골다공증 환자의 네 명 중에 한 명은 사 년 안에 재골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나 척추골절로는 통증이 심해서 거동이 불편한 정도이지만 고관절의 경우에는 일 년 내 사망률이 급격하게 높아지기에 골다공증 환자에서 골절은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환자의 치료에서는 일단 골절이 발생한 분들을, 어, 재골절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통증을 없애주는 것, 그리고 환자에게 맞는 치료제나 주사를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어, 저는 기본적으로 부갑상샘 호르몬 제제인 테리파라타이드, 포스테오라고 불리죠, 와 로소모수맙, 이베니티라고 불리는 이 주사를 제일 먼저 고려하게 됩니다. 두 약제는 모두 뼈를 형성시키는 골형성 촉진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주사에 대해서는 사용을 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육 개월에 한 번 주사하는 데노스맙인 프롤리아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도 사용이 어려운 경우에 한해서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인 알렌드론산이나 이반드론산, 졸레드론산을 사용하게 됩니다. 칼슘과 결합된 비타민 디 복합제의 경우에는 중복해서 처방하거나 골감소증에 한하여 사용하게 됩니다. 심한 골다공증 환자에서는 주로 골형성 촉진제나 데노스맙을 사용하게 됩니다. 골형성 촉진제를 꽉 채운 일 년을 사용하게 하면 좋지만 사정상 불가피하더라도 육 개월 정도 사용한 뒤에는 골흡수 억제제를 사용한다면 이, 이전보다는 골절 양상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이 조금은 귀찮으시더라도, 어, 중증 골다공증 환자의 경우에는 이베니티를, 어, 꽉 채운 일 년을 권유하거나 이에 대해서 좀 사정이 어려우시다면 육 개월 정도를 권유드리는 바입니다. 이후에는 데노스맙을 사용하고 유지해 나간다면 중증 골다공증 치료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육 개월에 한 번 쓰는 프롤리아는 급여가 되는 범위가 비스포스포네이트와 같이 넓기 때문에 중증 골다공증 환자에서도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골형성 촉진제의 경우에는 급여가 되는 조건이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사용이 쉽지 않은데요. 오 년 전 가격에 비해서도, 어, 삼분의 일 미만으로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여가 꼭 되지 않는 경우라도, 어, 적용해 볼 것을 권유해 드리는 바입니다.
골형성 촉진제로 골밀도를 충분히 좋게 한다면은 골절을 예방하여 추가적인 원인, 어, 입원이나 금전적인 부담을 덜 수 있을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골형성 촉진제 주사가 비용적인 부분에서는 훨씬 저렴한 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골다공증은 미리미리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허리 디스크도 미리 알고 예방하고, 어, 다치고 후회한다면 시간적, 금전적인 손해가 크듯이 골다공증성 골절도 미리미리 골다공증 수치를 조절한다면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